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평안, 네, 특히 그 양심의 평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평안이라는 주제 정말 중요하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어, 스트레스나 걱정, 불안 이런 것들에서 좀 벗어나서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평안을 찾는 법, 이걸 다룬 기독교 관점의 글 일부예요.
네, 상당히 흥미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통해서 저자가 말하는 진짜 내면의 평안, 그 유명한 샬롬 있잖아요.
아, 샬롬. 네네.
네, 그걸 포함해서 그 의미가 뭔지, 또 그리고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어떻게 하면 그 평안에 이를 수 있다고 설명하는지 그걸 한번 파헤쳐보는 게 오늘 저희의 미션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자료에서는 하나님, 평안이 어마어마하게 강력하다고 이야기해요. 이게 그냥 마음 좀 편한 정도가 아니라 내면의 평안이 외부 상황까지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고,
네, 맞아요. 삶의 모든 영역이에요.
네, 건강, 관계, 뭐 재정까지 다 아우르는 그런 포괄적인 샬롬이라고 설명하더라고요. 예수님이 자기 평안을 우리에게 남겨주셨다는 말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저자가 정말 강조하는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어떤 거죠?
만약에 당신의 양심에 확고한 평안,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하는 그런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없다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그 모든 좋은 것들 있잖아요.
네, 뭐 용서나 구원, 축복 같은 것들이요?
네, 바로 그런 것들을 온전히 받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양심의 평안, 이게 먼저라는 거죠.
아, 그게 선행 조건이군요. 이 지점에서 저자가 자기 십 대 시절에 겪었던 정말 고통스러웠던 경험을 아주 솔직하게 나누는데요.
네, 그 이야기가 참 인상 깊었어요.
당시에 어떤 책에서 믿는 자, 그러니까 believer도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그런 가르침을 접했대요.
음, 좀 위험한 가르침인데요.
그렇죠. 물론 지금 저자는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용서받지 못할 유일한 죄는 예수님을 끝까지 거부하는 거고 이미 믿는 자는 그 죄를 지을 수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아, 내가 성령을 모독하는 바로 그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구나 이렇게 확신해버린 거죠.
아, 정말 힘들었겠네요.
그 결과가 정말 끔찍했어요. 양심의 평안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죄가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사라지니까 깊은 우울증에 빠졌다고 해요.
네, 상상만 해도 고통스러운데요.
밤이고 낮이고 그냥 끔찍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나는 이제 지옥 갈 운명이야. 구원을 잃었어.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어휴.
심지어 있잖아요. 자기는 구원받지 못했다고 믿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은 구원받길 바라는 마음에 싱가포르 시내를 막 돌아다니면서 전도까지 했다니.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그 심정이 어땠을까 싶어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죠. 이 개인적인 경험은요, 이 양심의 가책이라는 게 한 사람을 얼마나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줘요.
네, 그렇죠.
그리스도를 통한 용서와 구원의 진리를 오해했을 때 그게 어떻게 평안을 다 앗아가고 정신적인 고통, 저자가 표현한 대로 정신적으로 무너지기 직전 상태까지 가게 만드는지 보여주는 거죠. 평안이 없다는 게 그냥 기분 문제가 아닌 거예요. 삶 전체를 뒤흔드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모든 좋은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치유라든지 필요한 것들의 공급, 마음의 평안 같은 것들. 이런 걸 받는 이유가 단순히 그분이 자비로워서 어이구, 그래 봐줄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럼 뭔가요?
우리가 법적으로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그리고 의롭게 우리의 소유라는 거죠.
아, 법적으로 우리의 것이다. 이게 중요하군요.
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저자가 은행 계좌 비유를 드는데 이게 참 재밌어요.
네, 그 비유 저도 봤어요.
만약에 통장에 오만 원밖에 없었는데 어느 날 딱 봤더니 갑자기 일억 원이 더 들어와 있는 거예요.
와, 일억이요?
네, 근데 이 돈이 어디서 어떻게 들어왔는지 전혀 모른다면 덜컥 겁부터 나지 않겠어요? 혹시 잘못 들어온 돈 아닐까? 이거 써도 되나? 불안해서 제대로 쓰지도 못할 거란 말이죠.
그렇죠. 섣불리 쓸 수 없죠.
하지만 만약에 아주 친한 친구가 상속받은 재산을 일부를 당신에게 선물로 준 거고 그래서 그 돈이 완전히 합법적으로 당신 돈이 되었다는 걸 알게 된다면요?
아, 그럼 마음껏 쓸 수 있겠죠?
바로 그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의 법적인 근거를 명확히 이해하기 전까지는 양심에 진짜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 이 비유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정말.
그렇죠. 단순히 받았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이건 내 권리다 라는 확신이 중요하다는 거죠.
바로 그 법적인 근거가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 finished work라는 개념으로 이어집니다. 이게 뭐냐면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잖아요.
네.
십자가에서요.
그리고 형벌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이 제기하는 문제든 뭐 사탄의 고발이든 심지어 하나님의 거룩한 정의의 요구든 간에 우리 죄에 대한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아, 이미 다 끝난 일이군요.
맞아요. 이 사역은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뭘 더 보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료에서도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핵심은 단번에 거룩하게 되었고 십 절, 그래서 정결하게 된 사람들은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흔들리지 않는 양심의 평안의 기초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와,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다. 이 완성된 사역과 법적인 의로움에 대한 확신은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아주 강력한 선언으로 이어지는데요.
네, 그 유명한 구절이죠.
네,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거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냐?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셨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고발하거나 정죄하겠냐? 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신데.
정말 힘이 되는 말씀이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 어떤 것, 그게 뭐 환난이든 곤고함이든 박해든 굶주림이든 위험이든 칼이든 심지어 죽음이나 천사들이나 그 어떤 권세라도 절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정말 강력한 선언 아닌가요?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믿는 자들이 죄책감이나 정죄감 없이 그분의 사랑 안에서 확신과 안전함을 누리길 바라신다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자는 많은 사람들이 소위 섞인 메시지, mixed message라고 하죠.
아, 섞인 메시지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그 구원을 유지하려면 네가 열심히 잘해야 한다. 뭐 이런 식의 가르침이요. 이런 걸 들어왔기 때문에 양심의 평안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늘 나는 부족해, 하나님 실망시키면 어쩌지? 하는 그런 부담감 속에 살아간다고 지적해요.
아, 그게 문제군요.
네, 이것이 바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복음의 핵심 진리와 딱 부딪히는 부분이죠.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좀 쉽게 풀어보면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았으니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평안, 피스를 누립시다.
네, 평안을 누리자.
또한 믿음으로 우리는 이 은혜 안에 굳건히 서게 되었고 앞으로 누릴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기뻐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죄 없다고 인정받는 것이 우리의 착한 행동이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값을 치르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 때문이라는 거네요.
네, 전적으로 믿음이죠. 행위가 아니고요.
그렇다고 그럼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나 하는 건 절대 아니라고 저자는 강조해요. 오히려 그 반대라고 말하는데요.
맞아요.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값없이 선물로 받을 때 마치 좋은 뿌리에서 좋은 열매가 열리듯이 선한 행실이라는 열매가 자연스럽게 삶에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아, 뿌리와 열매 비유요?
네, 많은 사람들이 행동, 즉 열매만 바꾸려고 막 애쓰는데 잘 안 되는 이유가 뿌리, 그러니까 믿음이 그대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믿음, 즉 뿌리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는 진리 위에 바로 서면 삶의 변화라는 열매는 자연스럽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따라온다는 설명이에요.
그렇죠. 뿌리가 바뀌어야 열매가 바뀌는 거니까요. 행동 변화에만 집중하면 금방 지치기 쉽죠.
네, 이 뿌리가 나무를 결정하는 것처럼 올바른 믿음이라는 뿌리가 튼튼하면 올바른 삶이라는 열매는 저절로 따라온다는 거군요.
바로 이 지점이 평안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가 바로 하나님과의 평안 가져오는 근본적인 기초가 되기 때문이에요.
아, 그렇군요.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이미 화목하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짜 평안이 시작되는 거죠.
이런 신학적인 원리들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는 두 가지 이야기가 참 인상 깊었어요.
네, 스테피와 제이슨 이야기죠.
네, 맞아요. 첫 번째는 스테피라는 여성인데요. 와, 열세 살에 학교를 나와서 마약에 손대고 팔기까지 하면서 열여섯 살부터는 감옥을 드나들었대요.
정말 힘든 삶이었네요.
그러다가 교회에서 은혜의 메시지를 듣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다 라는 그 진리를 붙잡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기로 결심한 거죠.
네, 믿음의 선포를 시작한 거군요.
처음엔 오히려 중독이 더 심해지기도 했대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믿음을 선포하면서 기도하니까 기적적으로 마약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해요.
와, 정말 놀라운데요.
지금은 결혼해서 아이 둘 엄마로 심지어 사업까지 번창하고 있다니 정말 올바른 믿음이 올바른 삶을 낳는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극적인 예 같아요.
그렇죠. 믿음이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온 거죠.
이런 믿음을 통한 변화가 중독 문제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정신적인 고통의 경우에도 비슷한 원리가 적용되는 걸 남아프리카 제이슨의 이야기에서 볼 수 있었어요.
아, 그 강박장애 오씨디 겪었던 분이요?
네, 어릴 때 믿긴 했는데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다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삼십 세부터 극심한 두려움, 불안, 강박장애 오씨디에 시달렸대요. 삼 년 동안 약물 치료랑 상담을 받아도 효과가 없고 오히려 정죄함만 커졌다고 하고요.
아, 치료도 소용없었다니 더 힘들었겠네요.
그러다 우연히 은혜에 대한 설교를 듣고 희망을 얻은 거예요. 내가 잘해야 한다는 율법주의, 자기 노력을 이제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믿기로 딱 결정하자 점차 그를 괴롭히던 혼란스러운 생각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정신이 온전해지기 시작했대요.
와, 은혜에 대한 이해가 전환점이 된 거네요.
네, 이제는 구원에 대한 걱정 대신에 삶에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정말 은혜에 대한 이해가 정신건강과 평안 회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이 두 이야기는 앞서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믿음으로 말미암는 같은 개념들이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이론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중독이나 정신질환 같은 실제 삶의 깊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진짜 변화와 내면의 평안을 가져올 수 있는 살아있는 진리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건 많은 믿는 자들이 이미 하나님과의 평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잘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저자가 지적해요.
네, 그게 현실이죠.
이걸 설명하려고 유월절 밤의 비유를 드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의 천사가 넘어갈 거라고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하고요.
네, 그 유명한 약속이죠.
피를 안 바른 집은 당연히 재앙을 맞았지만 만약 어떤 집이 피는 발랐는데 밤새도록 아, 정말 괜찮을까? 천사가 그냥 지나갈까? 하면서 막 두려움에 떨었다면 어땠을까요?
음, 결과적으로 안전했겠지만 밤새 고생한 거죠.
그렇죠. 아침에 보니 아무 일도 없었겠지만 밤새 불필요한 공포 속에서 지낸 거잖아요.
네, 안타까운 일이죠.
저자는 이게 오늘날 많은 믿는 자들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말해요. 예수님의 피 덕분에 이미 하나님과의 평안이라는 피가 발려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안전한데 정작 그 사실을 온전히 믿고 누리지 못해서 불필요한 두려움과 불안 속에 있다는 거죠.
아, 이미 가지고 있는데 누리지 못하는 상태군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에 대해 좋은 생각을 갖는 것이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좋은 생각이요?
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영어 성경 케이제이브이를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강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독사를 돌렸다고 나오는데요. 이 독사라는 단어의 뜻 중 하나가 좋은 평판 또는 좋은 생각이래요.
아, 그런 뜻이 있군요.
즉 믿음이란 하나님은 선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능력과 의지가 있는 분이라고 굳게 믿는 것을 포함한다는 거죠. 세상에서 들려오는 뭐 경제 위기니 테러니 질병이 하는 부정적인 소식들에 압도당하기보다 우리를 보호하고 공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신뢰하라는 권면이에요.
네, 어떤 소식에 더 귀를 기울일지 선택하는 거네요. 하지만 이 모든 평안의 근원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분의 희생이라고 자료는 거듭 강조합니다.
맞습니다. 그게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죠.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동시에 절대적으로 공의롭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요.
네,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져야 하죠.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속죄의 어린 양으로서 죽으셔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네, 그 대속의 죽음이죠.
그리고 바로 그 십자가 위에서 놀라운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가 일어났다고 설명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벌 받으심으로 우리는 용서와 자유를 얻고
네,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으신 거죠.
그분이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축복을 받고 그분이 하나님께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되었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교환 아닌가요?
그렇죠. 우리가 받을 것을 그분이 받으시고 그분이 받으실 것을 우리가 받게 된 거죠.
네.
특히 예수님이 가시관 쓰신 장면에 대한 해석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나오죠.
아, 가시관이요.
네.
가시는 원래 아담의 범죄 이후에 땅에 대한 저주를 상징하잖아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네, 맞아요. 엉겅퀴와 가시덤불.
예수님이 그 가시관을 쓰셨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정신적인 고통, 예를 들면 우울증, 스트레스, 불안, 온갖 더러운 생각들, 악한 상상들, 이 모든 저주를 당신의 머리에 대신 받으셨다는 의미로 해석해요.
아, 정신적인 고통까지도요?
네, 로마 병정들이 조롱하면서 침뱉고 채찍질하고 그 가시관을 씌워서 막 내려친 그 모든 고통이 바로 당신의 마음의 평안, peace of mind를 사기 위한 대가 지불이었다는 거죠.
와, 그 장면이 그렇게 해석될 수 있군요.
그래서 저자는 아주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더 이상 절망이나 자기 혐오, 수치심, 정죄감 속에 있지 말고 예수님이 이미 값을 다 치르신 그 평안을 믿음으로 받으라고요.
네, 그 평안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하겠네요. 그럼 이 귀한 평안을 어떻게 매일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그 열쇠를 준다고 하는데요.
네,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핵심은 이거예요. 주님께서는 그 마음과 뜻이 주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완전한 평안을 주십니다. 그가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네, 마음을 주님께 고정하는 것.
여러분은 주님을 영원히 신뢰하십시오. 주 하나님은 영원한 반석이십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이루신 일, 그분의 완성된 사역에 계속 고정할 때 하나님께서 완전한 평안, 그러니까 샬롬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네, 그럴 때 진정한 안식, rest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것이 우리가 염려를 내려놓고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거네요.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평안이 우리를 그분의 은혜, 즉 값없이 주시는 호의와 정죄함 없는 선물 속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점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요.
네, 은혜로 나아가는 문이군요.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도 말하죠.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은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면 평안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고 권면하고요.
평안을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하는군요.
결국 평안을 추구하는 것은 평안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추구하는 것이고 그분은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친히 평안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든 이 자료의 핵심 메시지는 정말 분명해 보입니다. 진짜 흔들리지 않는 평안, 특히 양심의 평안은 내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완성된 사역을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온다는 것이죠.
네, 그것이 핵심입니다.
이걸 알 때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용서를 확신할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계속 고정하는 것이 그 평안을 누리는 열쇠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여러분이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자료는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축복이 단순히 하나님의 변덕스러운 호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역 덕분에 우리에게 주어진 법적인 권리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법적인 권리.
만약 당신의 평안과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이 당신이 잘할 때만 주어지는 조건적인 선물이 아니라 이미 당신의 것이 된 흔들리지 않는 법적인 권리임을 정말로 마음 깊이 받아들인다면 당신이 일상에서 부딪히는 불안감이나 나는 부족해라는 생각에 대처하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와우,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조건적인 선물이 아니라 법적인 권리라. 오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샬롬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